어르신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3월 며칠이에요?
3월 24일.
어?
24일.
4일.
4일.
응, 무슨 요일이에요?
금요일. 토요일, 금요일.
금요일. 응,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윤달이 들어가갖고 윤 2월달이거든요. 1, 2, 3, 오늘 3일까지 또 달려왔어요. 그러니까 오늘 오후 수업은 뭐 하냐면 꼬자미를 던지기, 우리 앞으로 던지는 건 참 많이 했죠. 오늘은 뒤로 던지기 할 거거든요. 그게 조금 많이 어려워요. 근데 많이 이제 넣으려고 이렇게 하면 여기 딱 앉으셔가지고 이렇게 딱 앉으면 저 바구니가 지금 보여요. 여기 TV로 딱 보면 그림자가 거울에 딱 보이거든요. 그걸 들고, 요걸 들고 아까 금방 정호 어르신 보고 하시라 했더만은 여기 지금 가까이 보이니까 자꾸 여기로만 갖다 던져요.
자꾸가 소리만 던져.
좀 멀리 던져야 되는데. 저 보세요. 저도 잘 안 돼요. 한 개도 안 들어가요.
맞는다.
이렇게 해서 8개거든요. 그러니까 누가 얼마큼 많이 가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다음에 또 할 때는 더 잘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은 연습한다 생각하고 이건 처음 하는 게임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우리 인지도 되고 하니까 한번 뒤로 한번 해봅시다.
예, 해보입시다.
우리 앞으로 걷는 거는 잘 걷지만 뒤로 걷기 하는 거는 또 어렵거든요.
예.
그러니까 오늘 한번 도전 한번 해봅시다.
예.
네, 한 분씩 나오셔서 한번 해볼게요.
예. 그것도 안 되겠는데.
감각으로 하시면
감각으로 뒤로 넘기면 됩니다. 하나, 어이구.
야, 아니야.
사람한테 맞을라.
맞을 뻔했어. 둘,
내한테만 하라고.
셋, 어휴, 잘하신다.
잘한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어르신 일어나서 한번 보세요. 자기가 얼마큼 멀리 던졌나.
아이고, 많이 던졌네.
와, 진짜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아이고. 예.
박수.
박수 쳐주세요.
근데, 예, 박수 쳐주세요. 아까 정호 어르신은 연습할 때 요 하시라니까 여기만 다 떨어졌거든요.
여에 다 떨어져. 이쪽으로 는가.
뒤로 한번 던져보세요. 뒤에. 응. 안 보여도 뒤로, 뒤로 이렇게 뒤로. 멀리 멀리 던져보세요.
얼마만큼 멀리 가는 거.
하나, 둘, 셋.
<laughs> 어르신 한번 보세요. 자, 하나, 둘, 셋. 옳지, 이렇게. 자, 또 하나, 둘, 셋. 자, 또 하나, 둘, 셋.
네, 그치.
또 더 멀리 하나.
어, 어.
자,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와, 소쿠리 디비졌어요. 자, 하나, 둘, 셋. 와, 됐어요. 어르신 어떻게 던졌나 한번 봅시다. 어떻게 던졌나 한번. 어르신 던진 게 저를 했어요. 소쿠리도 막 디비지고 막 그랬어요. <laughs> 잘하셨어요. 자,
확인 딱 확인하고.
확인하고 해보세요.
음.
자, 시작. 오, 들어갈 뻔했다. 다 해놓고 멀리 멀리 던져보세요.
오, 들어가겠다.
오.
아,
아, 근데 오, 비슷하겠지?
아, 들어갈 뻔했다. 와, 들어갔다.
와. 와.
10점 들어갔어요. 와!
와.
두 개 들어갔다.
이야, 진짜 잘하신다. 우와.
또 한번 해보세요. 야, 우와.
와, 이거는, 와.
와, 잘하셨어요. 어르신 한번 보세요.
진짜 잘하신다. 와.
어르신 한번 보세요.
한번 보세요. 몇 점 들어갔어요?
이야. 어,
10점 5점에 들어갔어요. 와,
우리는 아까
오.
진짜.
하나도 못 들어갔는데.
지금 1등이에요.
야, 어르신, 진짜 근데 다 못 넣어요, 이거는.
지금 순위 1등. 어르신 한번 해보세요. 시작.
못되겠다.
오.
힘은 좋다.
오.
아하, 안쪽으로 자꾸 였네.
음.
아하.
와, 잘하셨어요. 어르신 한번 보세요. 삼순 어르신 어떻게 처럼 뒤쪽으로 툭 한번 던져보세요.
그래도 조금 잘.
뒤로 시작. 이렇게. 더 멀리 던지셔야 돼요.
아이고, 좀 세게 힘.
세게.
옳지, 옳지.
힘껏.
와.
와. 더 세게. <laughs> 더 힘껏.
아이. 오!
와.
아하.
돌아보지 마라, 그만 때리지만 때려.
오, 두 개.
오!
딱 한 개 남았어요.
이야.
와.
어르신 보세요.
네 개다, 네 개.
몇 개 들어갔어요? 네 개나 들어갔어요.
네 개.
여기 두 개, 저기 두 개.
와, 최고다, 최고.
이야, 최고다.
최고다, 최고.
잘하셨어요.
나도 한 개도 못 넣는.
자, 이순재 선수가 하십니다. 시작. 아, 뭐 거리 안 보고.
그게 안 보고요.
<laughs> 안 보고 그냥 뒤로.
아니요, 안 보고. 안 보고 그냥 뒤로.
안 보고 이렇게 그냥 뒤로 이렇게.
똑바로, 똑바로 뒤로, 옳지.
더 멀리, 멀리. 우와, 또
아이고.
그렇지.
똑바로, 똑바로, 똑바로.
뿌라차차.
오라이.
뒤로 똑바로.
오라이.
안 그러면 어르신 요 손 한번 해보세요. 왼손 가지고 한번 해보세요. 왼손으로 뒤로
이걸 갖고 던지라고.
하는데 요 손 가지고 한번 해보세요.
이 손까지만.
뒤로.
힘들네.
와, 또 요것도.
아이고. 거기가 낫다.
와.
하나 들어가겠다.
하나, 둘.
이거 맞나?
와! <laughs> 어르신 어떻게 던졌나 한번 보세요.
모르는데.
와! <laughs> 그래도 던져놨죠.
너무 잘 던졌네.
그래도 뒤로 한번 해봅시다.
응.
그래요.
자, 시작. 뒤로 던집니다. 시작. 시작. 하나, 둘, 셋. <laughs> 어르신 보세요. 저 한번 보세요. 이렇게 뒤로 이렇게 탁 뒤로 탁 던져보세요. 뒤로 한번 던져보세요.
한 개.
한 개 뒤로 팍 넘겨. 예. 멀리 멀리 한번 해보세요.
뒤에 보면 안 돼. 아, 그래 가면 안 돼.
앉았어, 앉았어.
그래, 볼 사람 있나?
이렇게 앉아갖고, 자, 제가 아까
하나, 같이 같이.
자, 어르신처럼 해줄게. 한번, 자, 이렇게 해가 한번 해봅시다.
하나,
손 이렇게 놔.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놔야지.
하나, 아.
하나, 둘, 셋. <laughs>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옳지.
하나 들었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놔야지, 어르신. 자, 하나, 둘, 셋. 자, 놔봅시다. 하나, 둘, 셋. 자, 또 하나, 둘, 셋. 놔야지. 이거를
저 주세요. 저 주세요.
저쪽 던져버립시다. 저 손 주시다.
네, 됐어요.
예.
갖다 주세요.
가만히 앉아있어.
그냥 한번 던져보세요.
던져서 주세요.
던져서 주세요.
그래 지금 아재가
뒤로 앉아야지.
어르신.
앉아서 뒤로 던져, 뒤로. 또 나한테 던지라.
누워라. 어르신, 던져.
그렇게 하면 옆으로 앉잖아.
예.
바로 앉아야지.
이렇게 앉아가 던져봅시다. 그럼. 또 던져서 안에 넣어요. 멀리, 멀리, 멀리.
그건 안 돼.
자.
던지.
아이고, 잘하셨어요.
그건 아니야.
자. <laughs> 잘하셨어요.
잘하지.
이거 딱 땡겨,
아니, 그 안 보이셔도 돼요.
얘네, 그래, 그래 놓으면 딱 됐어.
안 보이면 안 되지.
뒤로 그냥 멀리만 보내면 돼요. 시작.
아까보다는.
한 짝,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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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아까 다른 분도 안 보였어요. 그래 해도 잘 돼요.
머리 위로.
하나만 던져.
머리 위로, 머리 위로.
어르신 이거 보지 말고 하세요. 여기 안 봐도 돼요. 안 봐도 멀리만 뒤로만.
뒤로만 던지.
예.
그렇지.
또 한 번 더. 그렇지.
머리 위로, 머리 위로.
저쪽으로 멀리. 오, 됐어요.
저 주세요, 저.
선생님 보세요.
네.
아, 어르신 안 보세요. 아까보다는 잘하셨어요. 이제 좀 멀리 갔죠? 아까는 여기만 모여 있었는데.
여기만 쫙 떨어졌네.
예.
간다도.
어? 한 번 더 하셔야 돼요.
안 보여도, 응.
한번 더 해보세요.
바깥에 보여야 되는데.
안 보여도 돼요. 아까 안 보이셔도 다 넣었어요.
그렇지.
이제 잘하십니다. 뒤로 멀리.
뒤로, 뒤로, 뒤로.
낮게 멀리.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그렇지.
<laughs> 이거 자꾸 보시면 막
오른쪽으로,
뒤에는 안 봐도 돼.
오른쪽으로,
노래 좀 보여.
어이구.
좀 보여야 하지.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돌려.
오.
이거 던지고요.
좀 실력은 이제 좀 좋아졌는데 하나도 안 들어가요. 와, 이제 한번 보세요, 어르신. 아까보다 좀 나아졌죠?
맞아.
예, 많이 나아졌죠? 네. <laughs> 여기 왔네? 이렇게 말고 한번 연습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해갖고 뒤로 멀리. 이렇게. 예.
옳지.
<laughs> 이제 한번 해보세요. 시작. 와, 들어갈 뻔했다. 좀 더 멀리 한번 해보세요. 우라차차 들어갔다.
아, 하나 더.
한 개.
하나,
진짜. 예. 또 한번 해보세요.
하나 들어갔다.
시작. 아이고, 더 멀리. 아이고, 들어갈 뻔했다. 와, 아깝다.
아,
어르신 한번 보세요. 얼마큼 잘 던지셨나.
하나 들어갔다, 하나.
한 개 들어갔어요. 뒤로 이렇게 탁 던져보세요. 아유, 잘하셨네.
아이고,
둘.
하나.
또 한번 해보세요. 와, 두 개! 두 개 들어갔어요. 또 와, 화이팅! 오! 에따, 에따. 어르신 힘 좋으신갑다. 에따. 와! 세 개. 우와, 어르신 세 개나 들어갔어요. 세 개. 한번 보세요.
네 개, 네 개 들어갔어.
네 개예요?
아, 안 들어갔어.
아니, 세 개예요.
세 개.
세 개, 세 개.
옥금 어르신 한번 보세요. 소쿠리 세 개나 들어갔어요.
와.
우와, 어르신 참 잘하셨어요. 이야. 시작. 네. 셋.
세 개.
와, 하나 들어갔어요.
하나 들어갔다.
가운데로.
<laughs>
잘하셨어요. 노래 한 곡 하시고 가세요. 무슨 노래 부를까요? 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나이가 있나요? 앞으로 보고 해야죠 노래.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야, 내 나이가
눈물이 나네요. 우연히 거울 속에 비친 내 모습을
어때서 그치
바라보면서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내 나이가 어때서
아기 좀 나인데.
같은 나이인데. 아이고, 잘하셨어요.
박수.
자, 이제 갑시다. 던지는 겁니다. 이쪽으로 안 보고 딱 던져보세요. 시작. 조금 더 멀리 한번 해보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라차차 들어갈 뻔했습니다.
아이고,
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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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데 갔다.
우와!
아이고, 먼데 갔다.
오!
아이고.
아이고,
와, 잘하셨어요. 어르신, 하나도 안 들어갔는데 어르신 얼마큼 멀리
그대로
멀리지.
던졌나 한번 봅시다.
나는
내가 얼마큼 멀리 던졌나 한번 봅시다. 어르신 한번 보세요. 자,
이건 내가 얼른 가야 되는데 뭐가 뭐야노?
여기 오면서 가면서 한번 보고 갑시다. 잘 던지셨죠?
누가?
<laughs> 순남 어르신 뒤로 멀리 던져보세요. 구경하셨죠? 하는 거 봤지?
뒤로 던져보라고.
예, 뒤로 한번 던져봅시다.
머리 위로.
시작. 멀리 이렇게.
<laughs> 더 좀 힘껏 뒤로 이렇게 내 머리 뒤로. 네, 어이구 잘하셨어요.
옳지.
자, 둘, 더 멀리, 더 멀리, 옳지.
많이 던져, 많이. 손을 많이.
또 으쌰,
아이고, 잘하면 들어가겠다.
으쌰, 으쌰.
죽도 못 먹은 사람이.
어이구 잘하시네. 으쌰, 들어갈 뻔해요.
어이씨.
아이고, 아깝다.
으쌰, 더 멀리 세게. 으아! <laughs>
어째 된다 들어갔나?
어찌 됐나 한번 봅시다. 우리 뒤로 돌아서 한번 봅시다. 뒤에 있어서 안 보이죠?
예.
자, 한번 보세요. 어르신 어떻게 했는가?
여 다 있네.
이미 하나도 없지.
<laughs> 요 다 있지. 아, 다음에는 힘 길러가지고 저 멀리 해놓고 올인도 시킵시다. 네, 잘하셨어요. 어르신들 재밌었어요.
예, 예,
근데 안 보이니까 답답하지요?
예.
답답한데 들어가신 분도 있어요. 아까 누가 제일 1등 했을까요?
내가 아까 두 개였어.
어르신이 두 개 넣었는데 멀리도 한 개 넣고 가까이도 넣고 이렇게 하고, 아까 복남 어르신 또 세 개인가 네 개인가 넣었죠?
였어. 응.
예.
책인가요?
예. 그러고 또 누가 넣었을까요? 자기가 넣었다 하는 사람.
나는 한 개도 못 냈어.
아까 금옥 어르신도 넣었어요. 금옥 어르신 요 가까이에 세 개인가 넣었어요.
어, 예.
그래서 모두 참 잘하셨어요. 그리고 아까 성우 어르신은 연습할 때 여기에 다 모여 있다가 두 번째 하니까 또 저쪽에 다 모였다가 세 번째 하니까 더 많이 가죠.
다 모이 갖고 있어.
그러니까 이게 참 뭐든지 연습이 필요해요. 맞죠? 그러니까 우리 다음에는 힘도 기르고 이래갖고 눈 안 보고도 뒤로도 막 이렇게 해갖고 우리 선수대기를 기원하면서 오늘 수업 마치겠습니다.
예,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선생님도 수고했어요.
네.